오늘 저녁은 회 주문했어요. 참돔, 보리숭어, 대광어 세트. 그리고 이거는 서비스로 온 멍게고, 이건 제가 추가한 고노와다예요. 해삼 내장.
이건 제 거예요.
이 남편 저녁. 요즘에 우동이랑 칼국수 이런 거 먹고 싶다고 해서 마켓컬리에서 주문했어요.
응?
목련? 아무튼 뭐 그거야. 그거 아니야. 그 우동이에요. 오뎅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이거는 몇 날 며칠째 구워 먹고 있는 고기. 맛있네.
음.
소리는 참 진짜 면 먹는 거 진짜 소리 참.
끝내주지.
음. 이제 다시 회 계절이 돌아왔다. 그 푸석하고 물컹하던 식감이 없어 아예.
음.
이제 음 맛있다. 난 이제 다른 집 회는 못 먹겠어.
회가 맛있긴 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잘하셔.
음. 완전 다르지. 냉동실.
내가 뭐 가지러 가는 줄 알고 냉동실이라 그래.
<laughs> 한 입 딱 먹고 주위를 살펴본 다음에 일어나는 건 뭐. 뭐 말해야 하나요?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마녀스프 레시피를 봤는데 예전에 한창 유행했었잖아요. 근데 그때 저는 안 먹어봤거든요. 근데 레시피 보고 들어가는 재료들을 보니까 뭔가 제 스타일일 것 같아서 <laughs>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집에 재료들도 있고. 엄청 간단하던데. 그냥 그러니까 만드는 사람마다 방법이나 순서 뭐 이런 게 다르기는 한데 진짜 간단하게 만들려면은 재료들 다 그냥 때려넣고 찌듯이 끓이기만 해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물론 만드는 방법에 따라서 맛은 좀 달라지겠지만. 샐러리 잎은 드시는 분도 계시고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그냥 먹어요. 이 향을 좋아하기 때문에 샐러드에다 그냥 넣어서 먹기도 하고 무쳐 먹기도 하고. 이게 원래 레시피대로면은 소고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집에, 아이고, 집에 새우가 있어서 새우 넣고 만들어 보려고요. 새우도 잘 어울릴 것 같던데. 그냥 집에 있는 채소 같은 거 다 넣고 끓이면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넣을 채소도 별로 많지 않네요. 원래 레시피대로 소고기를 넣으면 소고기를 제일 먼저 볶아야 되는데 저는 새우를 넣을 거라서 새우는 금방 익잖아요. 그래서 다른 것들 먼저 볶고 거의 다 익었을 때쯤 새우를 넣으려고요.
그냥 이 상태로 푹푹 끓이면 완성이에요. 오. <laughs> 약간 감자국 같은 비주얼이 <laughs> 고추장찌개? 호두야, 거기서 뭐해? 응? 거기서 뭐해? <laughs> 저는 지금 남편이랑 저녁 먹으러 가려고 나왔어요. 근데 동네에서 외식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다 <laughs> 먹어보고 그래서 어딜 가야 될지 아직 메뉴를 못 정했는데 맛있는 거는 일단 먹고 싶다고 하니까 좀 돌아다녀 보려고요. 진짜 우리 동네에서 안 가본.
몇 안 되는 곳 중에 하나.
나 내일 출근해야 돼.
음, 맛있다.
오빠 이건 오래 익히면 안 돼.
음, 맛있어. 약간 조미료를 적절히 준 맛이야.
맞아.
오늘 아침은 이렇게 먹을 거예요. 아보카도랑 토마토, 계란, 소세지. 오늘 요거트에다가는 견과류 안 뿌리고 그냥 카카오 뉴스만 뿌렸어요. 요즘에는 이 유산균 먹고 있어요. 진짜 이제 가을인 것 같아요. 아침에 운동하러 갈 때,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할 때 날씨가 이제 좀 쌀쌀하다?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진짜 어쩜 말복 지나고 나니까 귀신같이. 아침 먹고 남은 거는 도시락통에 담아서 출근하려고요. 이게 천천히 먹다 보니까 아침에 자꾸 다 못 먹게 되네요. 또 그만큼 금방 배고파질 테니까 간식으로 먹으려고요, 이건. 집에 있던 삶은 계란도 하나 껍데기 까서 넣었어요. 이거 저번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그동안 여태까지 삶던 방식이랑 똑같이 삶았는데 이번에 너무 껍데기가 안 까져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해져서 코트, 그때 샀던 코트 입고 자켓? 응, 자켓 입고 출근했어요.
아니 조영두가.
그럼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